황, 황간 휴게소 지나갑니다.
그 공급하는 방식을 바꾸면 소비자 입장에서 훨씬 더 합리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서 시작을 한 거죠.
보통 일 차로는 승용, 이 차로는 일 톤 아니면 승용, 삼 차로는 버스라든가
그래서 비즈마트 키워가면서 이 업의 전통적인 백 년 이상의 전통 외식업 비자들이 문제를 지금 혁신을 해도
에, 화물차가 가지요. 뭐 어쩔 수 없이 좀 추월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 일 차로로 들어왔습니다.
지금도 산업 쪽에서
일 차로는 항상 아, 이리 와봐. <laughs> 삼 차로를 비켜주네 이 바보가.
프랜차이즈
일 차로에서는 이렇게 주행하면 안 됩니다. 이게 지금 지정차로 위반이 아니고, 에, 저게 아마 운행 뭐, 뭐 뭐야 이게 방식 위반인가?
이제 국내에서 매장이 좀 많아지면 이런 마찰이 계속 생기잖아요.
일 차로는 비워놔야 돼 항상.
사실 저희가 해외를 진출함으로써 불씨가 없어진다고
근데 지금 일 차로에 이렇게 달리는 게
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문제가 있는 거죠.
그러면 이제 세컨 브랜드를 하거나 아니면 더 촘촘하게 돼서 이천
앞차가 또 크루즈를 걸고 가나 봅니다. 추월을 하겠습니다.
기존 천 개를 계속 짜가지고 볼륨을 불리고 뭐 인테리어를 다시 하거나. 근데 그거는 기업이 해서가 아니라 기업도 계속 성장을 해야 되고 뭐 직원들을 줘야 되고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만약에 우리가 해외를 잘 뚫어놔서 국내에 예를 들어 매장이 오백 개가 됐어. 그러면은 그 오백 개는 그냥 두고 점주님들 잘 하십시오. 열심히 계속 우리 지원하겠습니다. 오백 개, 천 개는 다른 나라에 늘린 거죠. 그러면은 점주랑 본사랑 싸우지 않고 브랜드를 양성할 수 있다고 봐요. 그러니까 한국처럼 매장 수에 되게 그렇게 집착하는 외식 시장은 사실 한국밖에 없어요. 매장 수 이렇게 매장 수 뭐 어떻게 늘리고 땅동이랑 인구는 정해져 있는데 그게 어떻게 해서 매장 수를 더 늘리지 하면 저는 그냥 기존 매장들이 서로 이렇게 집합할 수밖에 없고 특히 이제 거시 경제를 생각했을 때 인구 진출 너무 많이
고속도로에서는 저렇게 일 차로에 계속 주행하면 안 됩니다. 추월할 때만 사용하는 거죠.
우리가 매장을 천 개를 낼 수 있다. 그러면 오 년 있다가 천 개 중에
여기는 추월차로입니다. 추월차로.
그러면 지금
그라지. 센스 있는 아저씨.
저랑
갈라면 얼른 달려야지.
오 년, 십 년을 생각하면 우리가 지금
이 쌍용차가 브랜드가 크게 네 개가 있는데 이 티볼리인가, 예, 이 차도 잘 만들었죠. 쌍용차가 에, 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그 일본 그 차가 있는데 일본 차 브랜드를 가져다가 이제 처음에 들어왔죠.
과학자들 얘기를 했었는데 과학자를 삼월 이십일 날 시작을 생각을 해요.
그 코란도 일 세대 엔진을 무쏘에다가 장착을 했다가 그때 그 국회의원이죠.
창업하시면 드셔보시고 일반적인
쌍용자동차 회장이 국회의원에 십오 대 국회의원인가 아마 나왔을 거예요.
아까도 말씀드렸지만
김석현인가 김석환인가 그 회장이.
창업이나 나도 사업이나 해본다면 무조건 망하고 이직도 많이 정말로 되게 많은 것들을 하는 거를
그러면서 자기는 일본하고 거래를 안 하겠다 그러면서 벤츠로 갈아탔습니다. 무쏘가 출시한 지 일 년 만에 에, 에, 이 년 차에 이제 벤츠 유럽 그 자동차하고 조인을 한 거죠.
얘기를 좀 성실함을 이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해요. 이 임 대표님이 계속
구십 년대 초반에. 그래서 벤츠 엔진이 무쏘에 장착이 된 거예요.
응원해 주시는
저도 무쏘를 한 대 갖고 있습니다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천사 년식인가 이천삼 년식인가.
비상 생각해 주시고 비상 화이팅!
근데 뚜껑을 열면 벤츠 오리지널 엔진이 올라가 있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예, 아주 내구성이 기가 막힙니다. 뭐 전차 만드는 예, 그 기술력이니까 일 차 대전, 이 차 대전에 어? 어마무시한 그 내공이 쌓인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자동차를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잘 만들었겠습니까?
태웅 사장님에게는
앞에 그냥
찾고 싶은 새 고객님을 연결시켜줍니다. 일 잘하는
마크가 이 티볼리 마크가 조금 희한하네요. 저 앞에 있는 하얀 차도 티볼리고 이 앞차 마크가 쌍용차 마크는 아닌 것 같은데. 아, 또 쌍용차 마크가 달라요. 싸제 마크를 다른 것 같습니다. 앞에도 이게 티볼리인데 오리지널 쌍용 마크가 붙어 있죠. 물방울 마크죠. 원래 쌍용이 마크가 여러 개입니다. 회사가 여러 번 어? 망하다 보니까 네, 마크가 이거는 이제 물방울 모양으로. 앞에도 쌍용차가 아니고 이게 뭔 차냐? 아, 삼성의 야심작이죠. 큐엠 식스인가? 잘 나가죠 저거. 야, 이 쉐보레네, 쉐보레. 마크가 쉐보레네요. 쉐보레가 미국 브랜드다 보니까 이 차가 커도 가솔린 엔진을 쓰는 차가 많더라고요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이 황간터널 통과하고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가면 추풍령, 추풍령이 나오죠. 사, 오 킬로미터 가면. 이 희한하게 예, 추풍령 그 휴게소에 가면 사람들이 그쪽에 많이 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점심때 되면 많이 번잡해. 그래서 추풍령 휴게소 앞 바로 진입하기 전에 에, 추풍령 졸음쉼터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아마 분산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 같아요. 추풍령 휴게소가 하도 그냥 복잡하니까.
그래서 화장실만 가실 분은 추풍령 졸음쉼터를 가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주차하고 화장실까지 얼마 안 돼. 오십 미터도 안 돼. 근데 추풍령 휴게소는 일단 낮에는 주차하기도 힘들고 뭐 화장실까지 굉장히 거리가 있어. 거리가 있는 것도 있고, 뭐 운동을 좋아하거나 다리 풀려면 휴게소를 이용하고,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졸음쉼터는 그냥 바로 주차하자마자 화장실이니까 화장실만 이용할 분들은 추풍령 졸음쉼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. 추풍령 졸음쉼터 여기 이정표가 나오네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야, 보통은 졸음쉼터 이정표가 오백 미터 전에 나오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 킬로미터야. 이 킬로미터 앞에 추풍령 졸음쉼터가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어. 그 얘기는 무슨 얘기겠어요? 추풍령 휴게소까지 가지 마라. 아, 화장실만 갈 사람은 추풍령, 어? 졸음쉼터에 들어가서 활용을 해라. 번잡하게 휴게소까지 들어오지 마라. 어떤 이런 암묵적인 사인이 아닐까요? 여기 이제 오백 미터, 일 킬로미터. 아주 친절하네. 또 일 킬로미터 앞에도 이런 이정표가 있어요. 그럼 오백 미터 앞에도 있다는 얘기야. 일반적으로
약 일 킬로미터 앞 추풍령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추풍령 졸음쉼터하고 추풍령 휴게소하고 일 킬로미터도 안 떨어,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. 누가 보면 이게, 어? 과한 또 이게 그, 어? 이 어떤 행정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이해를 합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추풍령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추풍령 휴게소가 하도 복잡하니까. 추풍령 휴게소에 잠시 들릴 예정입니다. 요즘에 생겨서 깔끔합니다. 여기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바로 옆에가 이렇게 주차하고 바로 옆에가 화장실이기 때문에 화장실만 가실 분들은 항상 졸음쉼터를 이용해라, 이런 얘기죠.